일단 첫 번째 종목으로 공일이이 님의 예, 삼성 에스디에스 십이만 팔천칠백 원 비중 백 퍼센트 예, 저점 잡았다고 보는데 전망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아, 사실은 오늘 어, 에스디에스가 단기 악재가 나왔죠. 블록딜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는데 매물의 압박이 좀 생깁니다. 사실 이런 자리에서 매수는 어떻게 보면 지금 질문하신 분께서 어떤 관점에서 매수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블록딜은 사실 매물이 나오는 부분이라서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입장에서는 저점을 잡으신 건 잘하시긴 했지만 이평선이 이탈된 상태에서 진입하는 건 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 종목의 수급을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예, 외국인하고 개인이 받긴 했는데 기관에서, 은행에서 오늘 어, 대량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찌 보면은 시장상 어, 오늘 셀트리온하고 삼성 에스디에스가 같은 상황인데 지금 위치에서는 저는 사실 이런 구간은 매매는 적합하지 않다고 봅니다. 저점 잡으신 거야 잘했지만 혹시라도 또 블록딜 영향을 계속 받게 되면 이평선 안착 전까지는 좀 시간 두시란 말씀 드리고요. 만일에 백 퍼센트라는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제 관점에서 좀 벗어나기 때문에 십삼만 원이 안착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일단 올라가면 십삼만 오천 원, 그리고 위로 상단 최대의 목표가는 십사만 원을 설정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낙폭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월봉으로 보시더라도 음봉이 너무 깊게 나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는 십사만 원을 제시해 드리고요. 하단에 혹시라도 십이만 오천 원이 이탈하면 종목이 많이 흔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상담하신 분께서 좀 참고를 하시고요. 이평선 이탈됐을 됐을 때는 좀 테크닉적으로 자신 있어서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좀 불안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 목표가는 십사만, 십사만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